요즘 분양시장에는 재개발 분양단지를 많이 만나볼 수 있는데요. 도심 재개발 단지의 경우 학군과 편의시설 등 생활 여건이 잘 갖춰져 있고요. 게다가 역세권에 위치해 있어서 실수요자뿐만 아니라 투자자들까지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도심 속에 위치한 재개발 분양단지를 소개합니다. 바로 서대문구 홍제 이 구역에 들어서는 홍제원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 이곳은요, 역세권 입지에 생활 편의시설 또한 풍부하고요. 내부 설계까지 참 잘 갖춰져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곳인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홍제원 아이파크 아파트는 서울 서대문구 홍제 이 구역을 재개발한 아파트로 지하 사 층, 지상 십팔 층, 열네 개 동 규모로 총 구백육 가구가 지어지는데요. 이 중 조합원 물량을 제외한 삼백칠십 가구가 일반 분양됩니다. 전용 면적은 오십구에서 백십칠 제곱미터까지 다양하게 마련돼 있습니다. 이번에는 홍제원 아이파크 아파트 입지 여건 살펴보겠습니다. 더블 역세권으로 지하철 삼 호선 무악재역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있고요. 홍제역 또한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또 통일로를 이용해 광화문과 종로 등 도심으로의 이동도 편리합니다. 홍은사 거리에서 내부 순환로를 통해 상암 디엠씨로의 진입도 수월합니다. 교육 여건도 잘 갖췄는데요. 단지 인근에 구립 홍제 어린이집과 고운초등학교가 위치해 있고 안산초등학교, 인왕초등학교, 신현중학교도 단지와 가깝습니다.
중심 업무지구로의 접근성이 좋아서 광화문까지 십 분, 종로까지 이십 분에 달하는 직주 근접성을 자랑하고 있으며 다양한 마트와 함께 뭐 대형 백화점까지 인접해 있어서 편리한 생활을 누리고 있, 누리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안산 도시 자연공원이 인접해 있어서 쾌적한 자연환경 또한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단지 내부 모습 자세하게 살펴봅니다. 아파트 외관의 경우 풍향을 고려한 단지 배치로 자연환기 기능과 개방감을 높였는데요. 단지 내 오픈 스페이스 공간을 마련해 쾌적함을 더했습니다. 또한 단지 내에는 지상주차장을 없애 안전한 보행 환경을 조성했는데요. 다양한 테마 공간과 어린이 놀이터, 그리고 주민 운동시설 등을 배치했습니다. 홍제원 아이파크의 경우 서울 도심에 위치해 있어서 입지 여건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번에는 내부 모습 만나볼게요. 많은 분들이 아이파크만의 특화 설계를 궁금해하시는데요. 지금 바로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각 공간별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거실은 우물형 천장과 주방과의 연결된 설계로 탁 트인 개방감을 선사합니다. 디귿자형으로 설계된 주방은 특별히 창을 내 채광과 통풍에 용이하도록 했는데요. 여기에 아일랜드 식탁을 설치하고 다양한 크기와 용도의 수납함을 배치했습니다. 거실과 주방 한쪽에 마련된 알파룸의 경우 맘스 오피스와 취미 활동을 위한 공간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안방은 문을 열면 침대가 바로 보이지 않게 설계하는 등 입주민을 위한 세심한 배려가 느껴지는데요. 햇볕이 잘 드는 테라스 공간도 마련돼 있습니다. 안쪽엔 실용적이면서도 깔끔한 파우더룸과 다용도 수납시설이 설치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주로 자녀들이 생활하게 되는 침실 공간은 붙박이장이 빌트인 됐고요. 발코니를 확장할 경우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욕실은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마감했는데요. 통유리가 부착된 수납장을 배치하고 따로 샤워부스를 배치해 편리성을 강조했습니다.
단지의 레벨차를 활용해서 보차분리 시스템을 통해 안전한 입주민들의 생활을 영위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홍제원 아이파크 만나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요즘 서울 전세가율이 칠십 퍼센트 육박하고 있는 만큼 내 집 마련이 고민이신 분들이라면 꼭 한번 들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똑똑한 분양 정보만 모아서 전해드리는 지금은 분양 중이었습니다.